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삼구 박사입니다. 오늘도 에, 당뇨연구 어, 디앤디 분석, 여러분들이 저에게 보내주시는 그런 자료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혈당을 하루하루 체크해서 제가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이 주시는 여러 모든 자료들을 제가 체크해서 그날그날 아, 필요한 것을 하나씩 골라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편씩 촬영을 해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합니다. 오늘은, 오늘의 제목은 바로 그렇다면 우리 디앤디를 드시는 당뇨인 여러분들의 적정한 식후 혈당은 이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식후 혈당 생각해 보세요. 디앤디를 드시기 전에 저에게 상담을 왔을 때 여러분들 어떠하셨는가요? 당뇨약을 하루에 두 번을 먹고도, 또는 인슐린 주사를 무려 사십 단위, 육십 단위, 팔십 단위, 백 단위를 맞고도 여러분들 혈당이 얼마였습니까? 삼백, 사백이었잖아요. 식후 혈당이. 그런데 디앤디를 드시면서 여러분 어떠셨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저한테 보내주시는 자료, 자, 당뇨약을 다 떼고 주사를 다 떼고, 물론 이 디앤디라고 하는 게 약이 아닙니다. 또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오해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또 얘기합니다. 우리 디앤디는 약이 아닙니다. 식품입니다. 식품으로서 전임상, 당뇨에 대한 전임상 연구를 성공을 했고, 또 췌장의 베타세포를 재생시키는 그러한 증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한 그에 관련된 기전을, 어, 논문으로 밝혔고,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이 되고 인슐린의 민감성이 확대되고 인슐린 분비량이 증가되는 이러한 부분, 그리고 C펩타이드의 증가, 이러한 부분들을 논문에 다 밝혔고, 에스씨아이 논문에 실려져 있고 이십팔 개국의 특허 등록이 되어서 저는 당뇨에 관련된 이십팔 개국 특허 보유자입니다. 따라서 저는 의사는 아니지만 연구하고 분석하는 사람으로서 제 연구 결과와 그리고 전임상 및 현재 임상 증례 육백 케이스가 넘는 경우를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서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괜한 오해는 하지 마시고, 진료는 항상 의사 선생님에게, 디앤디는 절대로 약이 아니다는 거, 식품이지만 우리가 디앤디 뜻이 뭡니까? 디앤디. 우리 디앤디 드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봤죠? 앞에 D, 우리가 요즘 디앤디라고 해서 어느 회사가 상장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저희 이삼구 바이오도 디앤디에 힘입어서 향후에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 D는 diabetes라고 그래요. Diabetes는 당뇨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디앤디 할 때 뒤에 D는 dietary, 즉 식이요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디앤디는 당뇨와 식이요법의 관계를 가지고 연구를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드시고 계시는 식사 대용 디앤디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디앤디 결과에 그럼 과연 적정한 식후 혈당은 얼마였느냐? 지금 여기 어느 한 분이 저에게 보내주신 자료가 있어요. 이것은 이십사 시간 연속 혈당기를 차신 분의 이러한 자료지요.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 많이들 연속 혈당기를 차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끔 저에게 전화가 와요. 전화가 오고 카톡으로 문자가 오고 그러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건 조금 그린은 아니지만 이러한 존, 이 그린 존에 들어오면 우리는 혈당은 안정적인 부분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가장 정상적인 케이스에 식후 두 시간 혈당은 백사십 이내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되시나요? 여러분들이 어떤 식사를 하시고 나서 갑자기 내가 한 이백이 되었다 하면 막 굉장히 놀래거나 막 깜짝 놀라거나 막 호들갑 떨거나 아니면 다시 또 약을 하나를 먹어야 되나 또는 주사를 한 오 단위를 더 맞아야 되나 이러시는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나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식후 혈당이 한 백칠십, 백팔십 가더라도 그다지 큰 문제는 없어요. 왜냐하면 평소에 여러분의 식후 두 시간 혈당이 백칠십이다 백팔십 요 정도 되면 우리가 당화혈색소라고 하지요. 삼 개월 평균의 당화혈색소, 이 당화혈색소의 수치가 육 점 오 이하입니다. 육 점 삼에서 육 점 오. 실은 그 정도 되면 공복혈당도 그렇게 많이 높지도 않기 때문에 당화혈색소 육 점 삼, 육 점 오 이하로만 꾸준하게 관리하시면, 물론 우린 디앤디 하시는 분들은 다 이제 당뇨약으로부터는 다 졸업을 하셨잖아요. 인슐린 주사도 다 졸업을 하셨잖아요. 자, 당뇨약과 인슐린 주사를 다 졸업한 마당에 당화혈색소 육 점 오 이하로 관리가 되신다면 정말 여러분은 당뇨에 있어서는 성공하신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그 분포, 이십사 시간 분포에서 설령 내가 식후 두 시간 혈당이 백칠십 또는 백팔십이라고 그래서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걱정도 하지 마시고, 대신 걱정되면 그런 때 나가서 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더 한번 걸으세요. 그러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식후 두 시간 혈당이 꼭 백사십 이내여야만 된다라는 그러한 강박관념은 버리시고, 백칠십, 백팔십, 아 그래 내가 나가서 한 삼십 분 걷지 뭐, 한 이십 분 뭐 세게 걸어주지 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오늘은 바로 여러분들의 적정한 식후 혈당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